우리는 밤새 소리 질러도 부족합니다. 대한민국 서울시장 후보는 일 번하고 이 번만 있는 줄 알아요. 일 번, 이 번만 나갔죠, 대리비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잘 모르는 분들은 칠 번이 있는 줄 몰라요.
그렇습니다.
이런 부정, 불법, 불공정한 선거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맞습니다.
공탁금 똑같이 오천만 원 냈죠? 그러면 후보를 등록을 받지 말든지 똑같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선거 기간에 왜 그 사람들 얼굴만 테레비 맡으면 몇천 번이 나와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안 됩니다.
아니, 나머지 군소후보들은 무슨 쓰레기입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무슨 공명선거입니까?
불공정입니다.
우리는 이번에 본때를 보여야 됩니다.
네.
방송국 테레비 앞으로 시청하지 맙시다. 여야만 편드는 방송국 티비 테레비 보지 맙시다. 허경영 안 내주는 신문 보지 맙시다. 이제는 국민이 저항권을 행사해서 그런 언론은 퇴출시킵시다.
퇴출시킵시다.
말로만 민주주의지 능력주의자들이 언론을 다 지배하고 물질을 다 지배하고 구십 퍼센트, 십 퍼센트 사람들은 선진국 생활을 하는데 빼빠지게 일한 국민들은 서민들 후진국 생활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왜 십 퍼센트만 선진국 생활입니까? 왜 잘난 사람 일 번, 이 번만 텔레비 나옵니까?
안 됩니다.
우리는 후보 아닙니까? 허경영 후보 맞나요?
아, 맞습니다.
사실입니까? 그런데 텔레비 왜 안 나와?
하하.
텔레비 왜 안 나오지?
불공
이렇게 능력 차별을 하는 나라 바꿔야 됩니다.
맞습니다.
가난한 집 학생은 대학교까지 낸 교육비가 부자가 낸 교육비의 삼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돈 많은 집은 서른 배 투자를 하고 온갖 교육을 시키지만 가난한 집 아르바이트하는 학생은 부잣집 아들보다 삼십분의 일 투자를 못했죠?
대학 등록금밖에 못 내, 못 냈죠? 그런데 삼십 대 일로 투자한 그 학생이 칠십 점을 받았다. 그러면 서른 배 투자한 부잣집 아들이 백 점을 맞았을 때 거기에 이십 점은 가난한 집 아들한테로 줘야 되는 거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이것이 공정한 사회입니다.
공정한 사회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면 재산 순위에 따라서 성적을 감가상각할 것입니다. 없는 집 아들이 칠십 점은 부잣집 아들의 백 점과 같습니다. 이런 군소후라고 쓰레기 취급하는 이런 선거 내가 바꾸겠습니다.
바꿉시다.
음악 들읍시다.
아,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요즘같이 연애가 힘든 세상에 연애수당 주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서울 예산 칠십 퍼센트 아끼겠다는 국민 세금 절약할 사람.